영어가 이 정도로밖에 안 나기 때문에 해석은 안 됐지만 정확하게 이 능력자들을 해석해주면 참 더, 더 와닿을 텐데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. 자, 바비가 지금 제 집 밖에 나왔습니다. 겨울이군. 아이들이 그동안 나의 젖을 떼버렸어. 이제 육식을 시켜야 하는데 왜 하필이면 겨울에 육식을 그만, 어, 젖을 뗀 거니 이거들아. 그래서 사냥을 나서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이들이 막 울고 있어요. 지금 저 안에 있죠? 뭐, 볼까요? 이 아이들이 굶어 죽지 않게 엄마가 이제 먹을 것을 갖다 줘야 합니다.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빨갛게 보이는 것들이 다 먹잇감인데 엄청나게 많죠? 여기가 천, 천년의 어떤, 어, 보금자리인가봐요. 바로 눈앞에 토끼가 한 마리 보입니다. 달리기 시작하면 좋습니다. 따라잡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사냥을 합니다. 아야, 지금 토끼들이 놀래서 막 뛰어다니고 있죠? 어, 어. 괜찮습니다. 토끼는 많아요. 빨리 돌아가서 아이들을 먹이겠습니다. 자, 지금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끼 한 마리로 스라소니 네 마리가 밥을 먹습니다. 그리고 토끼를 세 번 갖다 주면 이제 이 아이들이 장성했다는 설정이 되면서 나를 따라다니기 시작해요. 알았어 이것들아. 너희도 귀여우니까 등에서 한번 봐야겠어. 저 출격 준비를 하고 있죠. 엄마, 토끼 두 마리를 더 가져오세요. 알았다 이것들아. 자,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며 후각을 이용해서 먹을 것이 어디인지 확인합니다. 아, 그새 다 도망가고 없네. 이쪽으로 좀 가볼까요? 여기도 안 보여? 아, 저기 좀 뿔긋뿔긋한 게 보입니다. 그렇군. 토끼 네 마리가 보이는구만. 이놈의 생존 게임을 하면 토끼는 맨날 토끼를 잡아야 한다. 어우! 먹이사슬 중에 가장 낮은, 가장 낮은 먹이사슬의 위치에, 피라미드에 위치했기 때문이지. 자, 알았어 얘들아, 먹어. 근데 이 아이들이 장성하는 동안 엄마는 딱히 단 한 번도 먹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대신에 오른쪽에 지금 반원으로 되어 있는 저게 스태미너인데 저 스태미너가 딸려서, 딸려서 오래 사냥을 못할 뿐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아이들이 급하다 지금 상황이 나는 그러면 엄마는 당장 안 먹어도 죽지 않습니다. 굉장히 어머니를 희생, 엄청난 희생을 하는 것으로 표현해놨어요. 자, 눈이 녹고 봄이 왔군요. 완연한 봄이 됐어. 야, 저기 까만 토끼 있는 거 내가 딱 봤다.
자, 초반에 토끼를 많이 사냥해야 되는데 해보니까 봄에는, 그러니까 이 눈이 덮여있는 겨울에는 까만 토끼가 잡기 쉬워요. 근데 봄이 되면은 이 까만 애들이 안 보여. 하얀 토끼 잡아야 돼. 어. 그것도 나름의 팁이라 할 수 있겠어요? 자, 토끼를 두 마리 갖다 줬죠? 이제 이거 먹고 나면은 나를 쫓아올 것입니다. 아니, 근데 우리 바비가 이렇게 색깔이 희머, 희멀겼나? 새까만 아이인 줄 알았는데 크면서 약간 희멀게 지나봐요. 완전 새까맣지가 않네요. 얘들아, 마지막 토끼다! 자, 아이들이 다 먹고 나면은 해골 뼈를 남기는데, 아, 이렇게 따라 나오죠? 귀엽습니다. <laughs> 미치겠어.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이 해골뼈를 어, 모으면 C. C, 이게 지금까지 네가 모은 게 뭐냐 알려주는 겁니다. 제일 왼쪽 위에 저 뿔이 두 개 달린 것처럼 보이는 건 토끼입니다. 뿔이 아니고 귀예요. 지금까지 백, 어는 전체 게임을 통해서 토끼를 백다섯 마리 잡아먹었다. 사슴, 중간에는 사슴입니다. 사슴을 열네 마리 먹었고, 오른쪽에 저 주둥이는 새입니다. 새를 지금껏 열한 마리밖에 못 잡아먹었구나. 그 아래에는 나뭇잎이나 뭐 버섯이나 찾아도 이렇게 모을 수 있어요. 이게 중요한지 모르겠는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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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으라니까 모아보겠습니다. 스팀 게임들은 뭐 이렇게 모으는 걸 통해서 뭐 목표 달성을 시켜서 계속 게임을 하도록 유도시키고 있죠. 저걸 많이 모으면 모을수록 그 뭘 달성해서 메달 같은 거 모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앞에 움직이는 거 살짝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건 쥐입니다. 하지만 잡을 수 있어요. 쥐도. 오케이. 자, 이제부터는 공평하게 나눠주는 것을 길을 들여야 됩니다. 내가 이렇게 무기, 에이, 먹을 걸 입에 물면 아이들이 항상 이 대열로 섭니다. 그때 이제 한 명씩 기억을 해놓는 게 나, 나아요. 그래서 흰둥이 하나, 흰둥이 하나 먹이겠습니다. 그냥 먹이를 넣, 떨쳐두면 먹은 애만 계속 먹어요. 그럼 그 아이가 계속 힘이 세져. 그러면 다른 애들은 힘이 딸려서 나를 못 쫓아오다가 어, 나 언제 또 쥐를 잡았어. 그냥 길 가다 쥐를 잡았어요. 이번에는 누렁이. 그럼 뒤처진 애는 계속 뒤처지면서 계속 못 먹어. 그렇게 되니까 골고루 분배해서 어, 먹고 나면 저렇게 피... 엄마가 자세를 낮추면 근처에 먹이가 있다는 겁니다. 아, 흰 토끼를 봤군요. 오케이. 달리기 시작하면 쫓으면 됩니다. 오케이. 잡고 원래 또 한 마리 또 잡는 게 나은데 뭐지? 거기에 뭐, 뭐가 죽어 있었어? <laughs> 나 흰둥이랑 누렁이 먹였으니까 요 빨, 어, 빨간 아이랑 검은 아이 밥을 주겠습니다. 오케이, 여기 토끼들이 엄청난 숫자가 있군요. 이번 한꺼번에 두 마리를 잡는 것을 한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우야. 한 마리 잡고요. 한 마리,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어, 야, 지형에 끼었어. 두 마리 잡았죠? 저기 한 마리 죽어 있습니다. 한꺼번에 두 마리를 잡으면 굶길 필요가 없죠. 흰둥이네, 흰둥이네가 많이 배고파합니다. 얘들아 일로와. 깜둥이랑 빨간 아이는 일로와. 빨간 머리 애는 일로와. 어, 너희들은 이거 먹어. 이렇게 하면은 좀 공평하게 빨리 키울 수 있겠죠. 뭘 뛰어와 이놈들아. 얘들 먹을 거야. 어, 가지마 가지마. 먹으면 안 돼. 이렇게 토끼는 이제 두 마리씩 사냥하는 거 버릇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위에도 지금 토끼가 두 마리, 여러 마리 있군요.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좀 지겨워질 수 있어요. 계속 이 상황인데 그래도 제가 쉬지 않고 한번 드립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까만 아이 근처로 같이 도망온 토끼가 없어. 이번에는 한 마리만. 내 새끼들 열심히 뛰어옵니다. 자, 이번에는 흰둥이네를 주겠어. 이게 토끼 한, 이제는 커지면서 아까는 토끼 한 마리에 네 명이 먹었는데, 어, 이제는 토끼 한 마리에 두 마리밖에 못 먹습니다. 깜둥이를 하나 쥐를 주고요. 빨갱이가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었구나. 빨간 아이. 빨갱이라고 하니까 무슨 욕 같군. 쥐를 얼른 하나 잡아서 여기. 먹어 먹어 커피야. 너만 이름을 좀 멋지게 지어줄게. 아, 여기 엄청난 수의 토끼들이 있군요. 오케이, 이번에도 한꺼번에 두 마리를 사냥해 보겠어. 아유, 다 흩어지냐. 아, 너무 멀어. 두, 두 마리 못 잡아 이번엔. 아쉽네요. 자, 깜, 깜둥이네 먹었으니까 흰둥이네 먹습니다. 이렇게 안 해, 이렇게 하는 걸 몰랐다가 우리가 두 마리를 죽였죠. 이번에 네 마리를 한번 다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오세요. 시계토끼의 스라소니의 도롱다크 쉘터 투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우리 방금 누구 먹였나요? 흰둥이나 먹였어요? 흰둥이나 먹였죠. 자, 깜둥이네를 위한 토끼 한 마리를 사냥해보도록 하죠. 오케이. 어서와 얘들아. 빨리빨리 쫓아와. 그래서 엄마가 사냥하는 거 잘 봤다가 나중에 연습하렴.
자, 여기서 M을 누르면 이제 우리가 지, 지도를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스라소니가 우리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고 있죠? 슬슬 이제 다른 지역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? 저기 눈꽃 모양이 있는데 가면 바로 늑대가 있어요. 거기는 아이들을 데리고, 나 단신일 때야 괜찮지만 아이들 데리고 다닐 때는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래쪽에, 어, 나무가 세 개 정도 있는 데 있죠. 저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른쪽을 누르면 위치까지 후각으로 알 수 있다는 설정입니다. 일로 가보죠. 아참, 아이들이 먹는 족족 이렇게 뼈를 모아줘야 되는데 <laughs> 또 그냥 지나쳤구나 지금껏. 이렇게 토끼는, 토끼는 잡다가 많이 제가 뼈를 안 모았어요. 그래서 지금 백다섯, 백여섯 마리 토끼를 잡았다 되어 있는데 아마 한 삼백 마리는 잡아먹은 것 같아. 토끼 학살 게임이다! 애기들 너무 귀엽네요. 너무 귀엽죠? 자, 어, 흰둥이네, 깜둥이네 다 한 번씩 먹었죠? 어, 기억을 해놔야 돼. 쥐들로는 이 아이들의 배를 불릴 수도 없지만 지금이라도 하나라도 잡아볼까? 내가 사냥에 성공하면 아이들이 막 소리를 지릅니다. 엄마 놔주세요, 놔주세요. 우선 흰둥이 먼저 하나 먹어. 치, 첫째만 이뻐하다니. 미안하다. 그냥 순서가 돌아가는 것뿐이야 이것들아. 또 쥐가 또 한 마리 있네요. 빨리 줄 서. 난 노란 아이를 먹입니다. 나 토끼가 있는 걸 봤는데 그새 사라졌군. 그새 겁먹고 사라지다니. 나 이제 다른 지역으로 옮기면 슬슬 사슴이라는 아이가 있어요. 사슴을 먹여서 배를 불려줘 보죠. 아, 여기는 새가 많은 지역이군요. 저기 새가 한 마리 있습니다. 아, 이미 눈치채고 뛰었어. 새는 눈치가 굉장히 빨라. 대신에 이동 속도가 느려요. 어디 갔어 그 새? 허, 그새 놓침. 아, 새는 이동 속도는 느리고 눈치는 빨라서 일찍부터 움직이는데 문제는 여기 지, 나무가 너무 많아서 맨날 잃어버려요. 그게 너무 아쉬워. 저기서 한껏 날고 있네. 하늘로 날고 있죠? 저 아이가 아, 앉기를 좀 기다려볼까요? 그새 사라졌어. 토끼 한 마리만 미친듯이 도망가고. 아이들 이제 배고파할 때 됐는데? 알았어, 울지마, 울지마. 너희들 배고플 때 됐다는 거 알아. 울지마, 울지마.
아유. 이제 물가 쪽에 오면 가끔씩 새 알이 있어요. 새 알이랑 개구리가 있는데 그것도 그나마 괜찮은 아이들입니다. 쥐 한 마리 발견. 자, 노란, 노란 아이까지, 옐로우까지 먹었으니까 레드 일로와. 니들 어딨니? 애들이 안 보여. 어어. 레, 레드 먹을 차례야. 레드 먹어. 이제 블랙이를 줘야 돼. 너만 먹냐? 쥐 한 마리를 뭐 어디나 먹으라는 거야? 너만 먹냐? 아이, 깜둥이가 지금 배 많이 고플 때 됐어요. 지금 제일 앞에 저를 쫓아옵니다. 어? 내가 자세를 낮췄어요? 아, 새가 있군요. 눈치챘어요? 어, 어디 갔어? 아, 이렇다니까 새를 못 잡겠어. 안 돼, 우리 깜둥이 배고프단 말이야. 아, 저기 날고 있어. 아, 아, 사라져. 날아가면 그냥 날다가 사라지는구나. 어디 앉지 않고. 안 돼. 나랑 똑 닮은 지금 블랙이를 죽일 수 없어. 자, 버섯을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. 버섯을 찾으면 먹진 않는 것 같아요. 얘는 육식동물이니까. 사슴을 찾아서 먹이자. 그러니까 이 게임은 쉽게 말하면 이제 동물 시점에서 헌팅하는 기분으로, 사냥하는 기분으로 게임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른 맵으로 이동할 때는 이렇게 앵글이 바뀝니다. 네 마리가 아직 장성합니다. 좋구만. 왔어요. 자, 여기서부터는 새 알이라는 것을 먹일 수 있습니다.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볼까요? 저 나무에 빨간 게 보이나요? 저게 바로 새 알입니다. 새 알은 네 마리가 모두 다 먹을 수 있어요. 마우스 left를 눌러라! 나무를 흔들어서 떨어뜨려! 그러는 것 같네요. 알았다는. 막 흔들어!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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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주세요. 얘들아, 여기 새 알 있어. 새 알 먹어. 깜둥이 빨리 가서 먹어. 깜둥이, 깜둥이, 깜둥이! 어, 먹었나봐, 깜둥이. 근데 조금밖에 못 먹었을 거야. 깜둥이를 위해서 쥐라도 한 마리 잡아야 될 판이군. 자, 제가 알기로 여기 사슴이 넘쳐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기에 지금 사슴은 없고 토끼들이 보이네요. 토끼라도 빨리 잡아 먹이겠습니다. 오케이. 아직 눈치 못 챘어. 어어어. 어디 가니, 어디 가니? 일로와! 깜둥이네가 많이 못 먹었으니까 이번엔 깜둥이네를 먼저 주겠습니다. 아, 저 토끼를 잡았어야 했는데. 줄서, 줄서, 빨리 줄서, 얘들아. 먹어. 당신도 먹을 수 있다. 마이스, 마우스 라이트를 누르면 된다. 지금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.
어어. 아니, 빨간 아이가 먹어야 되는데 흰둥이가 먹었어. 아, 이, <laughs> 흰둥아. 아, 첫째가 진짜 너무 식욕이 왕성해요. 자, 지금은 이제 노란 아이, 어, 노란 아이 두 마리가 못 먹었죠? 우선 일로 와봐. 옐로우가 많이 못 먹었어. 옐로우, 너 먹고. 커피색도 아직 못 먹었어. 저기 쥐가 나를 보고 뛰어오네요. 고맙게. 오케이. 커피도 먹어. 오케이. 이쯤 되면 이제 또 공평하게 배가 지금 차있는 상태일 것이야. 음. 이, 나, 이 정도, 지금 봄인데 봄에 가젤이 없고 보니까 가을 돼야 좀 돌아다니더라고요. 여기가 의외로 먹을 게 별로 없어요. 어! 이미 있군요. 저 멀리 이 정도 크기라는 것은 저건 가젤이 맞습니다. 사슴이 맞는 것 같아요. 어. 오케이. 심지어 눈치는 전혀 못 채고 있는 것 같고요. 오케이. 아, 가젤을 잡기 전에 뭐 하나 내가 먹는 게 나은데? 근처에 쥐 없나? 스태미나가 딸리거든요. 얘가 엄청 잘 뛰어서. 아, 토끼 한 마리 있네. 저 토끼를 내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가니? 일로와. 오케이. 마우스 왼쪽으로 떨어뜨린 다음에 오른쪽을 누르면 내가 먹습니다. 오, 왼쪽에 반원이 엄청난 속도로 차는 게 보이죠? 미안해, 엄마가 이번엔 먹을게. 대신에 큰 사냥감을 잡아다 줄게. 바로 저 녀석들이란다. 사슴을 잡아줄게. 정말요, 엄마? 사슴이야. 자, 지금 정면에 보이고 있어요. 저러면은 멀리서부터 내가 나를 알아채고 도망갈 수 있으니까 재빨리 옆으로 나를 눈치 못 채게. 얘들이 알아서 지금 나한테 가까워지면 어떡해. 뒤에서 쫓아야지 덜 빨리 눈치채고 가까이서 잡을 수 있더라고요. 자동 saving을 합니다. 오케이. 둘 다 잡을 수 없어. 한 마리만 쫓는다. 어, 갑자기 이동을 막 좀 빠른 속도로 합니다. 아, 왜 나무 사이로 숨어? <laughs> 나무 사이로 숨고 그래. 어디 갔어? <laughs> 겁나 안 보이네요. 어디?
아, 저기 보여요. 점프해서 가재를 잡을 때는 점프를 하라. 알았어. 우선 좀 가까이, 가까워지고 난 뒤에 점프를 하던지 쪼던지 할 거 아니여. 벌써 달렸나? 벌써 달렸어. 아, 젠장. 아이, 망할 나무 진짜. <laughs> 엄청난 속도로 달렸어. 아, 아이들 이제 배고파 큰일 났어. 토끼를 내가 아까 먹었기 때문에. 그럼 이쪽에도 있는 걸 알았죠? 여기도 두 마리 있거든요. 아니다, 얘들은 토끼네. 토끼라도 빨리 먹자. 토끼네 말고 가젤이 한 덩어리 더 있던데. 아, 왜 뛰어, 가젤아. 오케이. 어디 갔어? 아, 진짜 여기 나무 겁나 많네. 오케이, 한 마리 잡고. 얘들아, 빨리 와. 흰둥이네 먼저 먹는다. 흰둥이네 한번 먹었어. 그 다음에 깜둥이네 먹을 차례야. 아, 여기 진짜 나무가, 아, 여기 완전 드넓은 초원인 줄 알았더니 의외로 나무가 듬성듬성 있는데 엄청 복병이야. <laughs> 미치겠네요. 저기도 토끼들이 두어 마리 보입니다. 여기가 흰 토끼인 것 같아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배고프지? 기다려봐. 엄마가 사슴 사냥에 실패했다. 봄에는 하얀 토끼를 잡겠어. 겨울에 까만 토끼를 잡고 말이야. 전혀 눈치를 못 채고 있지만 이제 달린다. 그러면 오, 토끼가 원래 이렇게 방향전환 되게 잘한대요. 그래서 동, 어, 육식 동, 동물들이 잘 못 잡는 거래. 자, 이제 깜둥이네 먹어.
엄마 사슴 다시 잡아보면 안 돼요.
그, 그럴까?
거기 그대로 있을 듯.
그, 그럴까? 어? 그 사슴들은 아니지만 다른 사슴들이구나. 제대로 이번엔 꼭 엄마가 잡아줄게. 저기 내 말이 커다란 건 토끼일 리가 없습니다. 사슴일 듯합니다. 가볼까요? 어, 잠깐만. 그러면 엄마가 또 토끼를 한 마리 먹어야겠어.
먹지 마요.
그러니까
부정 타는 것 같아.
뭐라고?
토끼 부정 타.
자, 우선 토끼를 한 마리 먹고.
스템이 가득 채우고 먹지마 먹지마 엄마 거야. 이제 이번에도 내 쪽을 보고 있네요. 좀 이쪽 뒤로 가서 뒤에서 잡아야 되겠죠? 이번엔 네 마리나 있습니다. 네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잡을 수 있겠지. 좀 더 이쪽으로 가서 뒤에서 쫓아가야지 잡을 수 있지. 사슴 사냥 성공의 보이켓투아. 어, 갑자기 이동합니다. 왜 이동하는 걸까? 아, 이번에도 나를 봅니다. 이렇게 된 거 정면 돌파다. 아, 뛰기 시작해요. 아, 뛰어야 돼. 아, 큰일 났다. 좁혀져야 돼, 거리가. 오케이! 얘들아, 엄마가 사슴을 잡았어! 어서, 어서 와서 먹으렴!